화원인지 음식점인지. 출입구 양옆으로 식물이 가득. 조그마한 항구 주위에 평범한 식당 중 한 곳에 차를 대고 들어가는데 코시국에 손님이 줄어서인지 테라스에 테이블과 의자가 있어야 할 곳에 식물이 빼곡히 들어서 있습니다. 그렇게 잘 가꾸어 놓은 모양새는 아니고 그리 특이한 식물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눈길을 사로잡을 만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식당 안 식탁에 손님이 아닌 식물이. 식당 안을 들어서니 입구 양쪽에 홀이 있어서 저희는 왼쪽으로 들어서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두 테이블에 자리 잡은 손님들이 왁자지껄 소리를 내며 반주를 곁들여 식사를 하더니 어느 사이에 모두 빠져나갔습니다. 이제 좀 조용한 가운데 식당 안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무려 식탁을 3개나 식물들 받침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입구 양옆에 있던 식물과 약간 종류가 다르긴 하지만 시선을 사로잡을 만한 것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도 꽃 이름과 정성껏 가꾸는 주인을 언급할 만한 화제거리가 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안타깝게 생각되는 것은 손님이 많으면 식탁을 3개나 식물 받침으로 쓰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항구 앞의 주차장도 만차이고 수산물 시장도 사람이 가득 차 있지만 음식점은 들리지 않고 그냥 집으로 가나 봅니다. 카운터 옆의 갑작스런 서비스. 식물을 정성스럽게 키우는 마음으로 만든 음식이어서 그런지 맛있게 음식을 먹고 계산을 하려고 카드를 내미는데 갑자기 눈에 들어온 작품. 처음엔 좋아라 생각하고 가까이 들여다보며 이거 생화인가요? 라고 물으니 주인분이 당당하게 그럼요 하고 대답합니다. 너무 신기하고 예뻐서 정신없이 사진을 찍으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 하면서 예쁘다 예쁘다를 반복했습니다. 꽃 이름이 궁금했지만 밖에서 기다리는 일행분들께 죄송한 마음에 카드를 받아들고 바로 나갔습니다.
날씨 좋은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식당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식사 후에 항구를 빠져나오며 왕새우 튀김이 생각나서 오른쪽을 보면서 천천히 가게를 보니 정상적으로 장사를 하는 집은 2개 정도이고 다른 집은 문을 닫거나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인기척이 없습니다. 코시국 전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에 한숨이 저절로 나왔는데 오른쪽에는 새로 지어 완공을 한 커다란 건물이 그야말로 텅 빈 채 테이크아웃 커피점만 몇 사람 드나듭니다. 최근 나온 기사에는 소비 심리 지수가 5개월째 상승 중이라고 하는데 그야말로 심리 지수일 뿐 행동 지수는 아닌가 봅니다.